노래식 부수 학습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머리 부수자에 대해서 노래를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머리 부수자는 부수가 위에 붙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머리에 위에 붙는 부수자들은 어떤 부수자들이 있을까요? 자, 맨 먼저 민간머리가 있습니다. 민간머리, 갓머리, 초두머리, 대죽머리, 범호머리, 구멍혈, 덮으라, 비우머리, 돼지머리개, 손톱조, 터럭발, 어모머리, 늙을로, 머리두, 기운기, 지게오, 필발머리. 자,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민간머리하고 갓머리가 있는데, 갓머리는 이렇게 갓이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민간머리는 상투가 없어요. 상투. 그래서 우리가 소매가 없는 옷을 민소매 옷 이렇게 하듯이, 그 상투가 없는, 갓이 없는 요 부분 없기 때문에 이것을 민간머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갓머리는 그냥 흔히 우리가 머리에 쓰는 갓이 아니고 사실은 두 기둥에다가 지붕이 있는 그런 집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 갓머리에 관한 글자는 거의 집하고 관련이 있어요. 건축물이나 집. 사실 갓하고는 별 상관이 없습니다. 네, 그러면 글자 하나하나씩 우리가 한번 뜻을 한번 새겨보죠. 민간머리가 있고 이것은 뭘 덮었다는 거고, 갓머리는 이게 집 모양을 뜻하고요. 집이고, 초두머리는 이게 풀초자예요. 대죽머리는 대나무 죽자고, 범호머리는 범호자의 줄인 거고요. 구멍혈은 구멍이 뚫렸다 할 때 구멍, 덮을 나도 마찬가지로 뭘 덮었다 이런 뜻이고, 비우머리는 하늘에서 비가 오는 거, 뭐 눈이 온다든지 서리가 내린다든지 하는 거에 들어가는 글자가 이게 많이 쓰이죠. 돼지머리개, 그리고 손톱조가 있는데 손톱조는 손으로 뭐 하는 거에 할위자처럼 쓰이는 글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터럭발자는 원래는 머리털 늘어질 표자입니다. 근데 터럭발자에 가장 많이 쓰이기 때문에 터럭발이라고 해요. 어모머리는 이것은 원래는 집엄자인데 사람이 사는 집이 아니고 차라든지 창고라든지 이렇게 사람이 살지 않지만은 이런 곡식이라든가 차를 저장하는 곳을 뜻해요. 늙을 노자는 늙은이 노자인데 여기에 그 밑부분이 이것을 줄여서 이걸 늙을로 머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머리 두자가 있는데 여기에서 그 새김으로 머리가 빠졌는데 이것은 이 자체가 머리 부수기 때문에 우리가 노래를 부를 때 그 염두에 두고 생각을 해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기운기, 기운기에 제일 많이 쓰이죠. 지게호자가 있는데 이 지게호자는 지게문호자입니다. 우리가 양쪽 문이 있는 것을 문이라고 하고 윗장문을 호라고 해요. 지게문호. 그리고 필발머리. 이 필발머리는 필발자에 가장 많이 쓰이기 때문에 흔히 필발머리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머리 붓숫자들을 우리가 노랫말로 한번 익혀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악보를 우리가 한번 보면서 노랫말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민간머리, 간머리, 조두머리, 대중머리, 범보머리, 구멍혈, 덮으라 비우머리, 돼지머리개 손톱조, 더럭발 어모머리, 늙을로두 기운기, 지게호 빌발머리. 네, 오늘은 머리 부수자를 산토끼 동요와 함께 익혀보았습니다. 예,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